뭐야 이게? <laughs> 저게 뭐야? 와. 여긴데?
A tu gran imperio hasta el final.
Del sol, sin poder amar, sola esperaré. El Inca sé con quien su padre, el Inca Pachacútec, elija.
A esta bella inspiración con mi fuerza. Vive en mí.
이게 다 마추픽추 기다리는 줄인데 내일 거는 아예 못 산다 그러고 이틀 뒤 거를 사는 줄이라고 해서 기다렸는데 그것마저도 지금 이제 안 된다고 해가지고 그냥 돌아가려고 합니다. 최악이야. 정말 최악이야. 와, 너무 맛있겠다.
있을 것 같긴 한데.
아, 응.
치킨. 와, 이게 뭐죠?
와, 이거 진짜 맛있겠다, 그죠?
누가 시켰죠?
이거 내가.
이거는 삼겹
와,
와, 너무 맛있겠다, 진짜.
야, 이거 씨. 이제 지옥이지, 그때는.
들어올 거니까.
오늘 8시에 도착한 애들은 오늘 엄청 일찍 온 애들이니까 걔네까지.
뭐야, 지금 또 해산하는 거야.
Exactly. With the passport and call your name. Call your name.
아, 25?
¿Qué número 104.
20, Grupo 5 and 20, 26.
26. 5. 5, 26. Sí.
Sí, gracias.
26 몇 번이야?
26.
Bye. Bye. You too.
I will miss you.
Oh, yeah. Good luck, good luck.
Bye bye.
Enjoy. Ciao.
So, bye.
<laughs> Bye.
Bye bye.
Take care.
Ciao, ciao.
Bye.
너무 좋은 분들 아니야?
그니까.
너무 좋은 분들이지, 진짜.
아, 내가 더
아, 뜨거.
뜨겁다고? 와, 진짜 맛있다.
맛있지, 맛있지, 맛있지. Muy rico.
근데 좀 짜다.
맛있지, 맛있지.
진짜 맛있다.
이따가 아, una 몇 시에?
아,
아, 여길 추천해줬는데.
아쉬워.
휴대폰 너무 잘못 산 거 아니에요? 심카드
이렇게, 아,
Everyone with the GoPro.
Salud.
살루!
Wow.
<laughs> 와.
No, las damas primero.
Men first, men first.
Ladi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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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dies. Ladies.
Men first.
No such thing as men first.
자, 갑니다. 고프로 사진 촬영. 둘, 셋.
맛있어, 맛있어.
아, 볼리비아 비자 받아온 거예요?
아니요, 첫 비자 받아야 돼요. 원래 오늘 받아야 되는데 어제.
근데 한국에 말하기를
네.
지금 티켓 없는 no group도 여기가 이렇게.
여기는 다 no group이잖아요. 여기는요? 그거예요. 리스트 적은 사람.
아, 얘는 no group 아니야. 여기 다 있어. 3, 25그룹까지 있어.
아, 그래요? Yes 그룹인데 티켓 리스트엔 없는 그룹들이죠.
어.
1000명 명단에.
근데 그 그룹을 줄을 여기다 세워놨다고.
아, 네.
탑승기가.
그러니까 그래도 나 정리. My wife. 약간 <laughs> 계속 my wife 하니까 무결 같아, 무결. <laughs> 무결 찍는 것 같아.
가상결혼?
어. My place. 300명.
저렇게 해서 600, 7, 8. 저렇게 딱 1000이네.
어, 1000이야.
맨 처음은 뭐야?
모르겠어.
와, 씨. 감격적이다.
여기에 내가 갇혀가지고 이씨.
여기? 어디?
어, 여기 주변에.
너 여기 나 문 열릴 때마다 얼굴.
오. <laughs> 너 저기서 이러고 앉아있고.
뭔데, 뭔데?
6시부터 입장하는 거네.
그 뒤에는 뭐야?
뒤에는 이면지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별거 없어. 어, Hola.
친구가 많네?
어, hola.
<laughs> 친구가 몇 명이야?
아, 내가 너무 막 돌아다니고 다녀가지고.
<laughs> 이거 가이드한테 말해줘야겠다.
어, 말해줘. 픽추에 대한 글을 읽다가 찾아서 떠났는데 이거는 다 숲이 덮었네. 이거는.
와, 진짜. 와, 너무 멋진데, 진짜? 몬타냐가 무슨 뜻인지 알아? 모르겠지?
마추픽추로 가는 길 아니야?
몬타냐가 가는 길이야?
그러지 않을까? 방향.
확실해?
어, 딱 문맥상 <laughs> 환영합니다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.
나중에 다 개겠지?
그래야지.
근데 이것도 운치 있고 좋긴 해. Hola. 난 이 montaña의 정확한 뜻이 궁금해.
아니?
저기는 또 뭐야? 돌아서 가는 건가?
글쎄. 어? 산악지대래.
저기?
아니, 몬타냐가.
사막지대?
산악, 산악.
아, 산악. 출연할래?
어? 출연.
<laughs> 왜냐면 나중에 너는 내 유튜브를 보고 추억을 떠올릴 거 아니야.
어.
그지 않아?
그치.
<laughs> 우리 결혼한 사이잖아.
<laughs>
<laughs> 네 앞길 가로막기. 산 한가운데 진짜 이런 게 갑자기 있는 게 진짜 신기하긴 하다.
그니까. 어? 이 산이 그거다. 그 사진에 있는 살짝 보이는 뒷뒤에 배경으로 나오는 산.
아, 아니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.
아까까지 봤는데? 너 다 봤지, 영상에?
아니, 방금까지 있었잖아.
<laughs>
그리고 우리 이거 여기 사진 찍고 싶어가지고 저기 갔다 오니까 갑자기 없어.
그니까.
와, 진짜 신기하다. 아무것도 안 보여. 와, 야, 만약에 우리 계속 이랬잖아? 그럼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우리 갔을 듯.
어. 그치, 그치, 그치. 그랬겠다.
야, 너무 신기하지 않아? 저 보이는데?
어, 점점 보인다. 아, 근데 이게 또 구름이 이만큼은 없고.
여기만 없어.
그니까. 봐봐, 진짜 선명하게 보여.
와, 와.
<laughs> 엄청.
<laughs>
아, 여기로 들어갈 수도 있구나.
와, 진짜 대박. 나 그래가지고 이 생각도 했어. 나는 룸메를 구하면 햇빛이 좀 직방이기는 하네.
아니면 그냥 먹든가?
응?
돌아서 그냥 먹든가.
와, 근데 아니 이렇게 첩첩산중에 갑자기 이게 있는 게 진짜 너무 신기하다.
그니까.
진짜 다 산인데.
그니까.
아니 근데 저기도 파헤쳐보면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야?
있을 수도 있지. 야, 근데 산이 엄청 그 골짜기가 이렇게 딱 있어.
<laughs> 와, 진짜 멋지다.
그니까. 인기가 많으시네. 지금이야. 어, V. 알았어, 알았어. 아니.
해가 없어졌지?
해가 나한테는 계속 있어. 나 해가 이제 해맑으셔 아주. 아, 10시네. 딱 10시야.
아, 매번 10시에 이러진 않겠지? 이게 오늘 독립기념일이라서 하는 거겠지?
어, 그래서 그런 거겠지. 저기 들고 있어 그냥 새끼를.
어. 와,
아, 진짜.
크다, 진짜. 응. 낙타 같아.
그니까. 어, 자세 딱 잡고 있는 거 봐라. 진짜?
아, 야, 이거 배경화면 같지 않아?
<laughs> 동상 같아.
진짜 웃기다. 어, 저 동상 같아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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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인다. 간지럽나.
와, 신기해.
그게 오, 뭐야.
아, 어머머머.
헐 놀랐어.
왜 놀랐는데?
몰라. 아, 이거 벌? 벌 때문에? 겁이 많은 친구.
Like this, most open windows are facing east, and also they are facing west, east and west. It was a sanctuary by the window, Saturday, June 21st.
아,
응?
Exactly. We call the beginning of
June 21st에 햇빛이 여기 문 저기 보이지?
응. 어, 어.
창문같이 생긴 거. 거기를 정확히 통과한대.
오,
그래서 여기를 빛이 이렇게 또 들어와서 빛이 이렇게 딱 들어오는
the time the Incas made sacrifices, I told you, just llama, the black one, was for sacrifices.
오. 뭐야, 해시계 이런 거야?
그런 느낌인가 봐.
Why the black one? I told you why. 300, no? 300 concubines.
기니피그 같아?
기니피그? 기니피그 같다고 해야만 한다면 <laughs> 기니피그 같다고 할 수 있지.
이제 끝이겠지?
어, 이게 아까 거의 다 끝났다 했어.
Otherwise, you can go down. There's a hiking trail, just 1 hour to go to the
1 hour?
야, 씨, 1시간 걸리나 봐.
downtown, right?
어, 밤에 올라올 때랑 또 다르다.
응.
거의 우리 밤에 올라왔잖아.
이마 있어.
우와, 우와.
뭐 먹고 있어.
그냥 저기 사는 건가? 키우는 게 아니라?
키우는 거 아니야?
키우는 거야? 지네들이 그냥 혼자 사는 거야?
야생으로?
어, 야생은 아니겠지, 뭐.
그러겠지.